생각보다 저거가 만약에 내가 들고 있을 때 당황스럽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당황스럽죠. 왜냐면은 여기 빠질 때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5일 걸렸어요. 그죠? 빠지는데 단숨에 이틀 만에 쭉쭉 빠져보니까 굉장히 당황스럽죠. 그죠? 그러면 뭐 한 5%, 뭐 3%만 빠져도, 그 다음에 조금만 빠져도 그 다음에 10% 빠지는 건 일도 아니니까요. 그죠? 그러면 여기 당황스럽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침착해야 되겠죠. 뭐냐면 얘를 보면 분명히 아까도 말씀드리지만 꺾여 있는 그림이지만, 아까 다시 또 얘기 드리면 월봉을 보면 꺾인 그림은 아니라고 그랬죠. 그죠? 그죠? 왜 울어요? 왜 눈물이 나요? <laughs> 울지 마시고요, 여러분. 예? 이렇게 꺾인 자리에 이 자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 보여요. 그러니까 얘하고 동시에 보자는 말을 자꾸 하는 말이 그거죠. 오늘 저점이 어떻게 보면 이게 이 자리가 3134 이 저점이라는 자리가 월봉의 추세에 지지했을지 몰라요. 그래서 반등했을지도 모릅니다는 거죠. 그죠? 제가 늘 얘기하는 거지만 이렇게 여기가 지금 맞물려 있는 자리죠. 근데 이 자리를 보게 되면 일봉으로 보면 안 보여요. 일봉으로 보면. 그죠? 여기를 보게 되면 저 밑에서 그림을 그려도 똑같은 그림을 그려도 여기 소위 말해서 이빨이 안 맞아요. 그죠? 이렇게. 얘는 지금 이탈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쵸, 여러분? 그러면 이걸 보고 있으면 이 자리가 오늘 저점이 무슨 자리인지가 안 보인다는 거죠. 지금 저기 그 뭐죠? 흐름 얘기하셨잖아요. 예, 시황 그 부탁드립니다. 그죠? 코스피 코스닥 얘기하셨는데 지금 같이 종목 얘기하면서 같이 얘기하잖아요. 안 보여요. 그래서 같이 봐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내일부터라고 말씀드렸죠. 오늘부터 어떻게 보면 이 저점이 이 반등이 난 이유가 이거인 거고, 만약에 얘가 내일부터 이렇게 반등을 해주면 소위 말해서 3250 여기 보게 되면 이렇게 저항이 돼버렸잖아요. 이렇게 빼곡하게. 이게 올라왔을 때 여기서 만약에 내가 또 대응을 한다고 잘라서 그럼 또 올라가죠. 그러면 또 사람이라는 것도 아쉬워요. 그런데 또 여기서부터 흐름이 꺾인 자리니까 여기를 이 저항을 이기지 못하고 떨어졌을 때 또 당황스럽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애초에요. 애초에 그러니까 시작할 때요. 애초에 항상 내가 기준을 잡아놓고 시작을 해야 돼요. 그걸 못 잡아놓으면 계속 당황스럽죠. 그래서 얘는 일봉의 기준을 봤을 때는 여기가 지금 3100이 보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꺾어서 올라간 자리를 이 정도 되잖아요. 여기가. 그래서 일봉의 단기적 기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될 가능성이 되게 높아진 거잖아요. 이렇게. 어떻게 되면 일봉이 이렇게 양봉이 난다 하더라도, 그죠? 양봉이 나도 저항이 돼서 이게 빠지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제 얘기는. 근데 얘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죠. 모르는 얘기입니다. 그죠? 근데 가지고 있을 때 만약에 반등을 줘서 여기까지 기회 줘서 개별 종목도 그렇고 나한테 기회를 줬다. 장이 분위기가 살아서. 그런데 막상 여기 오면 자르고 싶지 않죠. 그죠? 더 갈 것 같으니까. 그리고 막상 여기서 지금 이렇게 있으면은 분명히 1, 2 갈 확률도 높다는 걸 아는데 여기 손이 안 나가죠. 그죠? 예, 근데 이런 데서 손이 나가버리면 이렇게 파동이 왔다 갔다 거리면 여기서 자를 걸 조금이라도 내가 줄일 수 있었는데 그런 아쉬움이 남죠. 근데 막상 또 가면 또 안 자르게 돼 있죠, 사람은. 그러니까 애초에 내가 여기 온 마음 먹고 자르겠다는 생각, 애초에 나는 마음을 뭐라고 어떻게 좀 길게 봐서 여기 3100이라든지 여기 3080까지를 봐야겠다는 생각을 애초부터 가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차라리 그냥 넉넉히 봐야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제1선과 제2선을 늘 생각하는 게 좋겠죠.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제3선 계속 늘어나면요, 그거는 뭐 자르지 않겠다는 얘기죠. 그죠? 대응하지 않겠다는 거죠. 그럼 계속이죠. 계속 줄줄이. 그죠? 예. 그래서 첫 번째 선하고 두 번째 선 정도는 기억을 해놨다가, 그죠? 예, 준비를 해놨다가, 왜냐하면 첫 번째 깨졌다고 해서 바로 두 번을 막 깨지는 않잖아요. 이 안에서 파동을 치면서 움직이죠. 이렇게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해서 갔던 것처럼. 예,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냐, 여기서냐, 뭐 여기서냐 이렇게 나오냐. 이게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첫 번째 뚫으면서, 그죠? 돌파하면서 올라갔다 눌림 주기로 갔잖아요. 그럼 반대로 얘도 이렇게 반등을 하게 되면 이렇게 떨어질 때 또 주가가 떨어지는 것처럼 보였잖아요. 그리고 다시 돌아가고, 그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죠. 올라갔다 이렇게 하면 돌파할 것처럼 보이지만 다시 돌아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물론 돌을 수도 있어요. 그건 몰라요. 자, 그런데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여기가 기술적 반등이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는 뭐냐? 뭐 때문에? 이 월봉 때문이라는 거죠. 그죠? 월봉이 자꾸 지켜줄 수도 있는 거죠. 지금 8월 17일이에요. 그죠? 그러면 조금 시간도 남았잖아요. 그래서 내일부터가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자, 이런 점 참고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큰 흐름 이런 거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고요. 코스닥을 한번 봐볼게요. 코스닥. 코스닥은 조금 다르죠, 모양 자체가. 근데 옛날에는 좀 따로따로 노는 경향이 좀 있긴 했는데 요즘에는 거의 뭐 종합주가지수 많이 흐름 비슷하죠. 일단은 코스닥은 이 그림이 하나가 있었어요. 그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이 부분이 하나 있었어요. 최근에. 그래서 2015년서부터 2018년 만들어진 그림 이렇게 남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얘는 떨어졌을 때 여기를 지지저항을 또 확인하고 갔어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래서 한번 확인하고 갔는데 여기도 보면 지난번에 이렇게 지지저항 확인하죠? 예. 뭐 기술적 분석을 보고 뭐 욕을 하도 맨날 그랬잖아요. 제가 욕을 해도 다 좋은데, 예. 그냥 조금이라도 봐줄 수 있는 여유를 가져보세요. 이렇게 됐죠? 예, 근데 여기가 맞물렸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중요한 교차 지점이라고 제가 많이 얘기했어요. 이거. 그죠? 예, 이렇게. 그럼 이번에도 보시면 여기 올려놓고 이렇게 당연히 이렇게 교차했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중요했죠. 그러니까 내려와도 이 자리가 의미가 있었다고 여러 번 이야기 드렸죠. 그러니까 이번에 어떨까요? 이번에도 만약에 내려오면 여기죠. 그럼 올라가면 여기죠. 그렇죠? 근데 코스닥 시장을 보게 되면 이 저점을 아직 흐름 자체는 안 깨요. 보시면 이렇게, 그죠? 안 깨요, 흐름을. 예, 그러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흐름 자체가 이렇게 지금 가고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아직은 깨는 그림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그죠? 흐름을 이렇게 타고 가는 거죠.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게 눌리고 또 갈 수 있어요. 모르는 거예요. 예, 모르는 거예요. 그죠? 자, 요 부분을 그러면 보면서 여기 1000 얼마죠? 1135까지 열리겠죠. 그러면 여기를 만약에 이 흐름이, 이 흐름이, 근데 이건 안 보이잖아요. 제 얘기는. 예, 이것만 가지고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얘를 좁은 그림으로 돌아가 봐야 되겠죠. 그래서 다시 주봉으로 가보는 거죠. 그러면 단기 파동에서 보게 되면 요 선에서, 요 전에서 올라왔던 이 선을 보게 되면 여기 보시면 이제 봉이 걸려 있음을 알 수 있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지금 얘는 작년 11월서부터 올라온 추세선을 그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지금 굉장히 중요하고 이 자리를 보게 되면 이렇게 걸려 있죠. 그죠? 이렇게 대롱대롱 걸리죠. 그러니까 양시장 코스닥도 그렇고 코스피도 그렇고 지금 좀 큰 그림에서는, 그죠? 되게 중요한 교차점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내일이, 그 다음에 내일 모레가 수요일이고, 그 다음에 목요일, 금요일 가잖아요. 굉장히 이번 주가 중요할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오늘 월봉이잖아요. 이게 월의 시작이었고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하루 어제 쉬었고, 그럼 이 양 음봉이 내일 이게 양봉이 나서 이렇게 턴해줄 것이냐, 그죠? 턴해준다면 이 흐름을 깨지 않겠다는 의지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만약에 깨서 저항이 돼서 떨어진다고 하면 다음 저점, 그 다음에 다음 저점 순서대로 되겠죠. 그러면서 이렇게 900 약간 깨는 이 자리까지는 어떻게 된 거죠? 이 오랜 시간에 만들어진 자리죠. 저항, 그리고 지지. 그러니까 저항 맞고 올라갔다 지지로 바뀐 거죠. 이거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저항 맞고 올라가서 지지가 된 형태인데 지금 내려와서 이렇게 된다면 여기가 중요한 자리가 여기가 되겠죠. 여기는 여기가 될 것이고, 그죠? 여기는 이게 되겠죠. 이렇게 이런 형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무척 중요하게 되고, 1, 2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올라오면 저항되는 거고 밑으로 지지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 어떻게 돼요? 두 가지를 생각해 둬야 되는 게 그거죠. 1, 2 빠질 것이냐, 1, 2 다시 살릴 것이냐. 그럼 이 안에 들어갔을 때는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피곤하게 만들죠. 피곤하게 만들죠. 그러면 강하게 이거를 빨리 회복해서 이렇게 나가야 아까 봤던 이런 흐름까지 열리게 되죠. 이렇게 1200까지, 그죠? 이렇게 양쪽을 항상 열어두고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일 이번 주는 중요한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해되셨죠?